화물나르미 화물주알선시스템 화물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본 메뉴 탭에서 배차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운송 버튼을 클릭하면 화물 등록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규로 입력하기 위해 신규 버튼을 클릭하시면 내용이 사라집니다. 화주회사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되어 있는 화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신규로 거래처를 등록을 원할 경우에는 하단에 있는 거래처 등록 버튼을 클릭 후 신규 입력 버튼을 눌러줍니다. 거래처 상세 정보를 입력하신 후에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규로 등록되어 있는 거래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등록되어 있는 화주를 선택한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거래 이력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거래처와의 거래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주회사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거래처의 상세 정보 확인이 가능하며 여기서도 신규 입력이 가능합니다. 상하차지 정보와 화물 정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종류를 선택하고 청구 비고에는 정산에서 정산자가 확인해야 하는 내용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물의 중량을 입력하고 수량, 단위를 선택해 줍니다. 부피, 길이 입력해 주시고 상차 방법과 하차 방법을 입력해 줍니다. 주선인 경우에는 청구 운임과 지불 운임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불 운임의 퍼센티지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지불 운임은 차주에게 지급할 운임입니다. 선불 운임이나 착불 운임, 수수료, 보관금 같은 경우에는 알선일 경우에 선택하여 입력해 줍니다. 결제 방법을 선택하여 주시, 주셨다면 저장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처리 상태가 진행 상태인 오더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 상태인 오더를 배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송회사에서 배차를 하게 되면 거래처 배차가 되며 차량 번호에 입력하고 배차를 하시게 되면 차량 배차가 됩니다. 등록되어 있는 차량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신규로 등록을 원할 경우에는 차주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차량에 대한 상세 정보를 입력한 후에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신규로 등록되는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등록되어 있는 차주를 선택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온 차주를 확인하신 후에 오른쪽에 있는 배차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처리 상태가 진행해서 배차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차가 완료가 되었다면 해당 오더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하신 후에 운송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배차에서 완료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완료된 오더는 실적 확정을 해주시게 되면 정산으로 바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해당 오더를 선택해 주시고 리본 메뉴에 있는 실적 확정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실적 확정이 된 오더는 이 실적 확정 부분에 체크가 됩니다. 정산까지 완료가 된 오더를 선택해서 화물 운송 실적 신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오더를 선택하시고 리본 메뉴에 있는 에프피아이에스 신고 파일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엑셀 화면으로 내용이 저장됩니다. 에프피아이에스 신고 파일이 완료가 되었다면 해당 오더 선택하신 후에 리본 메뉴에 있는 에프피아이에스 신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신고 완료가 된 부분은 실적 신고 이 부분에서 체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오더를 복사하실 경우에는 해당 오더를 선택해 주시고 리본 메뉴에 있는 화물 복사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저장하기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처리 상태가 진행 상태인 오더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 상태인 오더를 거래처 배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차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상태가 배차 상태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차된 상태를 배차 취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메뉴에 있는 배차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오더 자체를 취소하시고 싶을 경우에도 해당 오더 클릭하시고 리본 메뉴에 있는 화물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처리 상태가 취소 상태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화물나르미 화물주알선 시스템 오더 접수 및 배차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